김다윗 목사의 묵상일기. 아라스 편백나무를 보며. 나무를 공부하다 보면 왜 예수님이 나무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는지를 점점 더 가까이 알게 된다. 예수님이 왜 생명나무이신지도 더 깊이 느끼게 된다. 이란 탄두라 국립공원에 있는 4852세의 아라스 편백나무를 볼 때 성령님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의 비유를 생각나게 하신다. 절벽 위에 뿌려진 편백나무는 세월의 풍파에 힘없이 부서지는 바위 위에 버티어 살아가려고 나무인 자신이 바위처럼 벼랑을 덮어버린다. 나무처럼 반석 위에 주초를 파내려가는 존재가 이 세상에 또 있을까? 나는 늘 나무를 통해서 기도의 영성을 되새기게 된다. 사람들은 불가능한 일을 말할 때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말한다. 하지만 나무는 연하디 연한 그 나무의 뿌리로 단단하고 견고한 바위를 파내려 간다. 그리고 몸집을 불려가며 바위를 깨트린다. 나무의 뿌리가 바위를 파내려 갈 수 있는 힘은 나무 뿌리의 힘이 아니다. 나무 뿌리 끝에서 생겨나는 진액에 수천 수억의 미생물들이 생겨나 단단한 바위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다. 기도의 눈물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을 폭발시키고 하나님을 못 견디게 만든다. 4852년을 살아오면서 굳어진 아라스 편백나무의 수형을 보면서 겟세마네 동산, 땀을 피처럼 흘리시며 기도하시던 주님을 떠올리는 것은 무리일까? 눈에 보이지도 않는 나무의 순종이 수천 년을 지나서는 감히 우러를 수 없는 자연의 장엄함을 보여주는 것처럼 오늘 나의 하루가 쌓이고 쌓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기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본다. 아멘. 주님, 편백나무를 보면서 입을 쩍 벌리며 놀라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저도 아라스 편백나무 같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세요.
발 디딜 공간을 주지 않으셨어도 아무 말 없이 자신의 몸을 바위처럼 녹여내리는 나무의 지혜처럼 저도 주님 순종하게 해주세요. 순종의 지혜를 제게 주세요. 자나깨나 순종의 마음으로 얽히고 설키어 반석 아래로 또 그 아래로 손을 뻗어 머무릅니다. 주님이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주님이 이제 그만 되었다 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4852년이 아니라 영원히 주님께 순종하고 순복하여 주님을 섬길 각오와 사랑의 마음으로 하루씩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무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